안녕하세요. 라빈스입니다. 라빈스의 멋진 인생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는 약 10분간입니다. 앞에도 라빈스의 멋진 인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10분 강의를 했죠. 혹시 보셨나요? 보시고 강의 내용이 좋으면은 팔로우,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촬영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제가 법장스님의 무소유, 그 다음에 인연을 함부로 맺지 마라, 그 다음에 해병전후의 봉사활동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해병전후의 봉사활동 이야기하다가 10분이 너무 짧아서 다 못하고 마무리하고 지금 다시 여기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안대교 불꽃축제 같은 경우에 세계적인 축제죠. 1년마다 하는데 가을에 합니다. 근데 광안리에 정말 전 세계 사람이 몰려옵니다. 초창기 때는 어마어마한 인파가 왔기 때문에 지하철에 그 스크린도어가 설치 안 돼 있죠. 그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떠밀리 가지고 밀면은 밑에 다 널집니다. 널찌면은 지하철 지나가면 다 죽어버립니다. 그걸 우리가 해병전에 군복 입고 인간띠를 만들어가 막았습니다. 그걸 못 널치게. 엄청난 일을 해낸 겁니다. 한 번도 사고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그걸 아시고 계십니까? 아마 잘 모를 겁니다. 뭐 언론에 제대로 나온 게 아니니까, 그죠? 제가 홍보국장이니까 뭐 홍보도 하고 막 했지만 아시는 분 아실 거고 모르는 사람은 거의 모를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해병전에서 봉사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항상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뭐 그렇다고 수영구청, 우리가 제가 수영구인데 수영구청에서 지원금도 아주 열악하게 작게 나옵니다. 앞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해병전후에 봉사활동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데 꼴랑 한 1년에 200만 원도 밖에 안 나옵니다. 예전에는 100만 원 밖에 안 나왔고요. 그거는 해병전후에서 제일 1번을 하는 게 쓰레기 건지는 거지, 바닷가에. 스킨스쿠버 빌려야 되고 배 빌려야 되고 다 빌려야 됩니다. 모든 장비 다 빌려야 됩니다. 그래 건집니다. 바다 밑에 한참 밑에 구석 한참 밑에 깊은데 그 냉장고며 온갖 잡쓰레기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걸 다 건지가 일일이 손으로 트럭에 싣고 보냅니다. 다. 예전에 CCTV 없을 때 어눌할 때 돈 안 내려고 막 무단으로 버린 겁니다. 아주 나쁜 인간들이죠. 거의 그런 인간들은. 정말 깜빵에 잡아넣어야 됩니다. 그런 인간 다 잡아가지고. 그런 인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아무튼 그런 짓 하면 안 되고요. 해병전에서 돈이 작게 나와도 봉사활동 열심히 합니다. 솔직히 그 봉사활동 하는데 우리가 1년 내내 교통봉사하는 것도 많은데 교도 목사하고 나면 배고프죠. 식사도 좀 해야 되고 또 가끔 술도 한잔 해야 됩니다. 돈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수영구청 예전에 제가 그 수영구의 사무국장 할 때 제가 그 중요 직책을 맡아가 했는데 젊은 나이에 했습니다. 그래가 회장하고 뭐 고문도 분하고 이래가 수영구청장을 만나러 갔습니다. 1년 내내 이렇게 봉사활동 많이 하는데 지원금이 너무 작다고 좀 지원해달라 하니까 각 구별로 전부 다 딱 펼쳐놓고 우리가 16개 구가 있죠. 부산에. 최고 많이 주는 데는 500만 원 지원하고 최고 안 주는 데는 또 아무것도 안 준답니다. 그래서 뭐 수영구 200만 원 주는 거는 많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많이 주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 아닌데요. 그거 완전히 1000만 원 줘도 모질래요. 제가 알기로는 정부에서 그 수영구청에 지원금 내려온 돈이 진짜 몇십억 된다더라고. 몇억인지 몇십억인지 엄청나게 내려온다더라고. 그거 다 어디로 가는지 압니까? 제가 듣기로 거의 다 사람 많은 숫자대로 간다더라고. 자, 숫자는 뭡니까? 사람 숫자는. 뭐 수영구에 많이 살죠, 그죠? 그 인구가 많습니다. 뭐 수영구청에서는 뭐 구청장 입장에서는 자기가 또 다음에 재선해서 구청장 하고 싶고 자기 당에 있는 사람이 하면 좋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부녀자 협회 또 그 다음에 청년회 협회 다 동마다 다 있잖아요. 숫자 어마어마하죠, 그죠? 그쪽으로 지원을 다 해주더라고. 그리고 우리 보고 하는 소리는 해병준이 지원을 못 해주고 대신에 바닷가에서 여름에 웃기 빌려주고 하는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그게 예전에는 추첨을 한 게 아니고 단체별로 이렇게 알아서 구청에서 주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그 뒤에 뭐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추첨제로 바뀌었다 해서 우리 보고 신청 넣으랍니다. 신청 넣었죠. 당연히 떨어지죠, 우리가. 뭐 알게 모르게 뭐 또 뒤에서 뒷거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 뭐 알 수가 있습니까? 그 돈 되는 건데 누구나 먼저 하려는 거지. 기도 안 참니다. 쳐다보고 있으면. 그 당시 그래서 우리는 손가락 빨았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다 객출해서 돈을, 특히 저는 뭐 40대 중반 이후로 웨딩 사업에 돈을 좀 많이 벌었습니다. 남 다르게 벌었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동기들, 공무원들 그때 95년도 이후 그때 월급 꼴랑 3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제가 일주일에 평균 계산해서 일주일에 한 달에 한 약 2천만 원 정도 수입을 올렸습니다. 엄청나게 벌었죠. 200만 원 다 아니고 2천만 원 벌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면 깜짝 놀랄 건데 꽤 몇 년 돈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사진을 제가 뭐 프로 사진 작가고 경성대 사진학과 또 출신이고 또 웨딩 업계에서 프로 사진 작가 1호입니다. 제가 전문인 대학교를 졸업한 전문인 1호입니다. 4년 동안 공부를 했고 또 졸업장 받았죠. 제가 사진도 사진학과에서는 꽤 잘 찍었습니다. 제가 안 뒤처집니다. 거의 뭐 사진에 관한 한은 제가 뭐 거의 뭐 탑했습니다. 탑. 왜냐하면 밖에서 사회에서 2년을 사진을 하고 개인적으로 사진을 하고 사진이 워낙 좋아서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대학을 사진학과를 간 겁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고 또 졸업하자마자 취직 안 했습니다. 저는 사업을 해야 됩니다. 웨딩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기 때문에. 워낙 가난하게 자랐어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김치 쪼가리 없이 판자촌에 살았습니다. 찌가 왔다 갔다 하고 우리 아버님 화병으로 5년 동안 누워 있었기 때문에 화병이 뭔지 압니까? 정부 땅인데 지금 1,000억이 넘는 땅이에요. 개금 가면 컴퓨터 도매 상가 있습니다. 그 땅이 정부 대한민국 땅이에요. 근데 일제시대 때 사마고모 그 김지태 그 사람 옛날에 자기 앞으로 딱 바꿔놓고 우리가 전세 살았는데 집주인도 있고 열 몇 채 있었습니다. 다 나가래. 보상해준다고. 보상받고 다 나갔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똑똑합니다. 우리 아버님이. 택시를 일찍 했고 또 양산 출신인데 양산에 제일 부잣집에서 태어났고 둘째로 태어나는 바람에 재산 하나도 못 물려받고 부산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래 고생고생 엄청 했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물론 뭐 둘째 할아버지 양자 입적이 돼서 거기도 재산이 많지만 고모들이 차지하려고 우리 아버지 호적에 빼버려가지고 아주 골 때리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게 고모입니까? 인간 이하의 짓 아닙니까? 그거 전부 다. 아주 파렴치한 짓 합니다. 다 보고 있으면은. 그리고 우리 아버님이 예전에 제가 군대 갈 시점에 제가 20살 군대 가야 되죠. 제가 외동아들입니다. 우리 집에. 또 우리 누나 있고 여동생 있는데 제가 외동아들입니다. 우리 아버님 물어보더라고. 네가 이대 독자인데 본래는 호적상 만약에 군대를 뭐 육방이나 뭐 좀 적게 가거나 뭐 면제거나 그 당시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받으려면은 호적 빨아놓으면 된다 이러더라고. 제가 두 말 안 했습니다. 또 우리 동네에 해병대 출신 형님이 있었고 해병대가 멋지다는 거 제가 어릴 때부터 봤기 때문에 아버님한테 그랬습니다. 제가 외동이지만 제가 군대는 해병대 정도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 호적 그대로 나누십시오. 나중에 제가 돈 많이 벌어가지고 고모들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똑바로 살아라 한마디 할 테니까 그냥 아버님 가만히 계십시오. 그래서 우리 아버님 호적을 막 그냥 놔놔본 겁니다. 아주 파렴치한 거죠. 그죠? 친척이라는 사람이, 고모라는 사람들이 우리 아버지를 호적에 빼고 집도 차지하고 양산에 땅 차지하려고 오만 짓 다 합니다. 오만 짓. 그런 짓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 막내 고모는 우리 아버님이 결혼까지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자유시장에 그릇 파는 그 장사를 하라고 대출 내가지고 그렇게 배려까지 다 한 사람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그래서 땅이 환수가 국가에 안 되고, 그 못된 놈이, 못된 놈 아니에요. 그 놈. 그래가 불도저를 밀어부어가지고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학교 갔다 오니까 살림이 포장 쳐가지고 땅 바깥에 저 길에 치져 있더라고요. 그래 우리 아버님이 국제신문에 낸 겁니다. 원본을 갖고 있었고 국가 땅이고 그거 다 내가지고 신문에 사회 토화면에 냈습니다. 국제신문에. 세상 사람 다 아는데 그래도 재판에도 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개파자들 아니에요. 다 썩어 빠진 놈들 아니에요. 전부 다. 기도 안 찹니다. 저 그런 거 보면. 아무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라빈스의 멋진 인생 강의를 들어서 감사드리고 좋으면 팔로우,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